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 어, 오늘은 이제 미증시 약세로 마무리를 했죠. 그 대신 상대적으로는 우리 증시가 좀 좋았고요. 미증시가 약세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구글이라는 회사, 다 아시다시피 여기서 챗봇을 어제 발표를 했었죠. 근데 이제 바드라는 챗봇이 조금 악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발표를 하는 과정에서 좀 질문을 나갔었는데 좀 엉뚱한 대답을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금 악재를 하면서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 칠 퍼센트가 빠졌죠. 알파벳. 그러다 보니까 미증시가 좋지 않았고, 어, 상대 반대로 이제 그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백 달러로 돌파를 했죠. 그래서 테슬라는 잘 가는 대신에 이제 구글이 챗봇의 악재였기 때문에 좀 미증시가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고, 이런 챗봇 테마들이 오늘 좀 하락폭이 컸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미 연준 위원들 같은 경우에는 매, 이제 매파적 발언을 이제 여러 번 언급드렸듯이 계속 할 겁니다. 증시가 하락할 때까지. 그래서 계속 매파적 얘기를 할 거라는 점 제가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리죠. 그래서 증시에 이제 눌러줄 이, 이 발언들이 솔직히 뭐 주식이 빠지라고 하는 건 사실 아닌데, 음, 연예 입장에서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조금 이제 물가 상승률도 있지만은, 어, 금리 인상을 하는 거에 비해서 이제 너무 비정상적으로 얘네가 움직이고 있죠. 지금 나스닥이라든지 국내 코스피라든지 움직이다 보니까 한 번씩 조심해라, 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거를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 발언이 이제 매파적으로 계속 나올 건데, 이번 나올, 요번에 나올 물가지수 발표랑 이제 중고차 가격 상승, 이거를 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번에 물가지수가 이제 전월 대비 살짝 높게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다가 중고차 가격이 현장에 상승하고 있다는 점, 이 두 가지를 볼 때 이번 달 물가지표가 나왔을 때 연준 매파적 발언이 함께 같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살짝 이월 달 중순 이후, 중순 이후로는 고점에 한번 내려가, 고점에서 한번 숨고르기장 한번 일월 달 초처럼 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비중 조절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번 연도 이천이십삼 년도 말까지 갔을 때는 조금 우상향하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지만은 이월 달 중순에 이 물가지수 발표랑 중고차 가격 이거랑 겹쳐서 또 매파적 발언이 같이 나온다. 이러면은 조금 조정장이 한번 나와줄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조정이 봤을 때는 이제 대형주 위주로 조정이 가겠죠. 어쨌든 지수를 움직인 대형주들은 할 수가 있고, 개별 종목, 이제 뭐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상승 탄력이 조금 제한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점에서 이제 차익 실현하는 시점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월 중순 되면은. 그래서 추격 매매보다는 조금 눌림 매매, 눌림 매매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마 성공 확률이 높을 걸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뭐 고점 갱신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주은행 같은 거 지금 고점 계속 돌파를 하고 신고가 계속 나오고 그러고 있는데, 어, 그런 상황, 이런 거 돌파하는 거 매매 말고요. 좀 눌림목으로 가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특히 요새 좀 좋은 게 섹터적으로는 이차전지, 반도체, 제가 방송에서 막 계속 말씀드렸죠. 이차전지로 좀 돌 수가 있다. 그래서 이종 여기로 좀 지금 집중이 좀 되고 있었는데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죠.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장으로 가장 움직여지고 있어요. 대장 에코프로 신고가 돌파하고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와, 차트가 뭐 옛날 비트코인 가는 것처럼 가죠. 그래서 굉장히 강한 모습이고, 이제 비슷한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도 이 고점 대비 십칠만 팔천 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랐고, 저희가 지금 한 십오 퍼센트 구간이죠. 어, 굉장히 좀 수익이 많이 나고 관심으로 보셔야 되시는 거고, 어, 지금은 이제 대형주로 에코프로가 좀 많이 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다른 이차전지 실적 우호적인 종목들에 대해서 아마 순환 강세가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좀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얘가 좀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미, 어, 다른 종목으로 좀 순환 매매가 좀 순환 이제 매수세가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이제 이런 개별 종목들, 뭐 예를 들어서 뭐 탑머티리얼도 오늘 올라갔죠. 이런 것처럼 다른 개별주로 좀 갈 수 있다는 점 좀 염두에 두셔야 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 이 로봇주라든가 메타버스 섹터가 조금 눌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로봇주 오늘 유일 로보틱스도 좀 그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고점에서 조금 장기 이평선까지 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뉴로메카, 뭐 푸르는 기술 다 좀 조금씩 내려오고 있죠. 근데 에이아이가 끝나면은 뭐 이런 맥스트 이 종목도 눌렸는데 이게 끝나면은 이쪽으로 더 자식, 자금이 다시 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잘 보셔야 되시고, 또 뉴스가 이제 중국발 이제 여행객 이제 검역, 검역 강화가 이제 풀리게 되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중국 reopening이라든지 관련 종목들을 좀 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reopening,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실리콘투 나간 것, 오늘 좀 장 막판에 좀 빠졌는데 실리콘투 이런 거 아니면은 뭐 항공주. 근데 항공주는 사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코로나가 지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좀 악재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풀고 있, 있어가지고 뭐 크게 안 움직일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좀 보셔야 되시고, 오늘 섹터가 막판에 뭐 에이아이주도 왔었죠. 그리고 두산테스나 이런 것도 왔고, 바이오, 바이오주도 좀 요새 좋죠. 이것도 이슈가 있는데 사실은 뭐 제가 카톡방에서 안내를 안 드렸기 때문에 뭐 따로 뭐 언급은 안 하는데, 찾아보시려면 이런 건 왜 얘가 올랐는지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바이오주가 지금 조금 좋거든요. 보시면 좋고, 예, 뭐 이렇게 시황 같은 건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천프로 종목 말씀드리면은 이제 아직은 뭐 변경이 없습니다. 보락 같은 경우에는 아, 얘는 이제 딱 말씀드릴게요. 내일 만약에 여기 조금 더 빠지면은 오늘 이제 밑꼬리 달아주긴 했어요, 사실. 근데 내일 빠지면 그냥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좀 봤었는데 조금 하락했죠. 만약에 내일까지도 조정이 나오면은 단기적으로는 좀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차피 그냥 보합권이기 때문에 내일 보시고 에이 그냥 힘, 힘 없다 그러시면 정리하셔도 됩니다, 얘는. 그리고 넥스트칩은 뭐 여전히 강한 모습. 오늘 오 퍼센트 빠졌는데 아직 괜찮습니다. 어, 저랑 처음부터 잡으셨던 분들은 뭐 한 이십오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뭐 밑에서 편안하게 보시는 거잖아요. 아직 네, 상승 여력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넥스트칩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남해화학이 요새 좀 빠졌는데 얘도 조금 뉴스가 붙을 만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뉴스가 뜨지 않기 때문에 오늘 뭐 이차전지 쪽으로 갔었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빠졌지만은 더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종목으로 이제 그동안 이제 두산테스나가 이제 한 이 주, 한 일 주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에 종목이 나가서, 음, 담당자를 배정해서 나갔죠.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왜 이벤트 종목으로 나갔었냐면은 이게 좀 움직임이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좀 판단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제가 하는 추구하는 거는 단타를 치는 게 아니고 카톡방에서도 좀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좀 스윙 종목으로 안내드리는데, 얘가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이벤트 담당자를 저희가 배정해드려 갖고 개별적으로 종목이 나갔고 대응도 같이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보시면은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지금 이제 오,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십니다. 보시면 이제 안내 나갔을 때. 그래서 이게 매도를 해도 사실 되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오 퍼센트 먹고 나갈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한 번 더 이제 뭐 전고점 돌파하고 올라갈 것 같은 자리였기 때문에, 어, 갖고 있었던 거고, 아마 내일 정도에 돌파를 해주면은 조금 매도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뭐 신규 이벤트 종목 나갈 수 있으니까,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뭐 두산, 넥스트칩이 수익이 많이 났고, 남해나 보락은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종목 드릴 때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급등 나오는 게 좋죠. 근데 급등이 나왔다고 해서 다 잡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늦게 일하시다가 보면은 만약에 뭐 이 종목이 이렇게 나온 건 아니, 오늘 나온 건 아닌데 이렇게 빨간색 닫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들었, 여기서 들었는데 뭐 여기 올라가다가 뭐 여기서 일하시다가 아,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면 여기서 잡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물리시는 거예요, 사실. 여기서 이게 지금 빨간색 양봉이면 상관없는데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고점에 물려가지고 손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단타 종목 드리는 게 아니고 조금, 음, 길게 스윙을 가져가서 안전하게 일하시면서도 수익 보실 수 있게 뭐 그런 종목 안내 드리는 거니까 뭐 너무 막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카톡방 종목 보시면은 이제 엘앤에프 좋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한 십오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음, 이중 이제 대형주로 사실 개별 종목이랑 대형주는 솔직히 달라 차이가 있어요. 어, 삼성전자로 막 수익을 이십, 리딩을 해서 수익을 이십 퍼센트 냈다. 그럼 엄청난 거예요. 막 개별 뭐 지금 갤럭시아 에스엠 같이 그런 뭐 증권형 토큰으로 수익을 냈다. 그런 건 사실 급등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대형주로는 이렇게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내는 건 솔직히 어려운 겁니다. 근데 믿고 하셨기 때문에 이런 걸로 수익이 나셨던 거고, 어, 대형주, 대형주 십 퍼센트 이상 먹게 하는 이제 어떤 분이 있다 그러면 대단한 거죠. 뭐 제가 대단하다는 말인데 <laughs> 어쨌든 간에 이런 거 좀 잘, 이런 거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탑머트리얼 좀 좋았고, 이런 지투파워 원전은 지금 뉴스가 따로 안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 이런 거 잘 아직은 뉴스가 안 붙는데 한번 붙으면 또 급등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거랑 뭐 에너토크가 엮이겠죠. 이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대약품 오늘 이제 보합권인데 한번 또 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내일이나 뭐 다음 주 정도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삼성물산 좋습니다. 좋고, 선익 시스템이 이제 장 막판에 또 올라왔죠. 음, 아, 이게 한번 쏠 것 같아요. 조만간. 어, 보시면은 여기서 이 구간, 이 구간 한번 설명드릴게요. 차트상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제 일봉상 횡보 구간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한번 이제 여기가 횡보라고 가정을 하고 볼게요. 여기 이제 여기 밑에서 깨졌다, 그 전에 깨진 거거든요. 이게 길게 보면은 횡보인데 깨진 상태에서 올라왔죠. 강하게. 왜냐면 이때 뉴스가 좀 붙었었어요. 뉴스가 붙었고 올른 다음에 여기서 어, 매물대가 여기 위에 있는데 이걸 소화를 못하니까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다시 횡보가 나와서 한번 지지를 해줬는데, 어, 깨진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 번, 두 번, 두 번 들어간 거죠. 여기 이 위에 매물대를 소화하는데 두 번 힘을 썼어요. 근데 못했죠. 그러니까 급락이 나온 거예요. 급락이 나오고 다시 오르고 횡보 구간에 있다가 다시 왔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고 내려왔고, 네 번째 시도 내려왔죠. 그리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근데 공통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돌파를 한 다음에 그 다음날 빠졌어요. 시도를 하고 빠졌고, 근데 얘가 시도를 이제 했죠. 하고 급락 나오고 안 내려왔어요. 원래 여기까지 지지를 해준 게 정상적인데 안 내리고 위에 버티고 있다는 점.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번, 다섯 번째로 왔을 때 어느 정도 매물대가 소환돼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음, 이렇게 판단하면 되시고, 좀 이제 좀 있으면 금, 한번 여기 이 구간이 아니고 뭐 한, 그래도 한번 여기까지 도전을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여기나 뭐 짧게는 여기 이 정도, 이 정도 구간까지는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 이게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 뭐 이런 패턴이죠. 이게 뭐 백 퍼센트다. 이런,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이게 백 퍼센트니까 무조건 간다. 이렇게 생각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뭐 제가 신이 아니잖아요. 근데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걸 좀, 좀 말씀드리는 거고, 맥스트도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챗봇으로 가다 보니까 조금 하락했는데 여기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고 눌림목 나왔으니까 올라가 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대로템도 이제 뭐 악재가 있고 좀 어느 정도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원생명과학도 잠깐 눌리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오늘 뭐 이차전지 제외하고는 조금씩 눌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스코엠텍도 아까 뉴스가 시을 하나 뜬 걸 봤었는데 어, 지금 오르지는 않았네요. 근데 조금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피델릭스, 그리고 뭐 삼화콘덴서, 얘도 지금 오 퍼센트 수익 구간인데 여기서 팔기 좀 아깝죠. 저희가 기다린 기간이 좀 한 이 주 지났던 것 같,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더 먹으려고 하는 거라서 아직 매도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펨트론 오늘 좀 좋았죠. 지금 마이너스였다가 드디어 양전을 했는데, 아, 기, 저는 좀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 먹고 나오고 싶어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 이 퍼센트 먹고 달라면 뭐 저희랑 저랑 이제 같이 해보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좀 이제 그래도 못해도 십 퍼센트 정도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아, 실리콘투가 오늘 이제 어제 좀 육 퍼센트 구간이었는데 오늘 장 막판에 좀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한 마이너스가 돌아왔는데, 음, 뭐 상대적으로 육 퍼센트 먹고 나왔으면 되지 않았냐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제 좀 수익을, 제 모토가 천 퍼센트 수익률을 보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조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육 퍼센트라는 게. 그래도 한 십 퍼센트 먹고 일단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버텼던 게 좀 악수로 작용을 하긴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저희가 뭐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그냥 보합에서 조금 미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움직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신규, 신규로 나갔던 게 이제 캔코, 음, 켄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이고, 얘가 차트를 좀 주식을 좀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오늘 올라갔던 게 대단한 게 뭐냐면은 이 장기, 장기적으로 횡보했던 매물대를 다 소화했어요. 지금 이 여기에 있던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올라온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주봉으로 여기 매물대가 강하게 잡혀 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거를 거의 다 소화하고 위에 올라왔어요. 드디어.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 아는 사람만 솔직히 보이는 건데, 어, 드디어 돌파를 했다는 점. 그래서 이 종목 급등 좀 예상해 봅니다. 요새 뭐 에이피 위성이라든지 이런 게 좀 굉장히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같이 가지 않을까. 음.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펨트론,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아까 로봇주인데 얘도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이렇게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주로는, 특징주로는 이제 셀바스 에이아이가 다음 주에 이제 애플 관련해서 또 뉴스가 좀 잡혀 있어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뭐 메타버스 쪽으로. 그래서 이 종목 만약에 내가 챗봇주 뭘 사, 샀으면 좋겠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 셀바스 에이아이나 아니면 코난 이쪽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오늘도 이제 어제에 이어서 좀 좋아, 바로 좋아질 줄 알았는데 나스닥 이제 구글이 좀 상대적으로 좀 악재가 나오다 보니까 나스닥이 빠지고 장 초반 안 좋았던 거 그걸 이제 소화하다 보니까 어, 코스피나 코스닥이 막 엄청나게 좋게 마무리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내일 금요일장만 좀 버티고 다음 정도 괜찮아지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월 중순 지나서는 이제 중고차 물가 상승 발표 이런 거일 때 조금 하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종목을 많이 줄일 거예요. 그래서 저랑 이제 믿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튜브 하단에 보시면은 그 핸드폰 번호랑 이제 오픈 채팅이 있거든요. 그래서 카톡방 입장하시면은 저랑 이제 소통하시면서 이제 종목 제가 나갔던 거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입장하셔가지고 음, 수익 많이 나시면 좋겠고, 이제 저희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저한테 뭐 핸드폰 번호라든가 아니면은 카톡으로 남겼다고 해가지고 뭐 유료 가입하라든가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좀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인사드리고, 어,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